아이고, 아이고.
아, 이거 안 되겠네.
왜?
미리미리 와 있어야지. 아, 따.
아. 어, 야, 저기 찌개집 갈까? 밥 먹으러?
어디야?
저 앞에 찌개집. 이간의 밥상.
이간의 밥상?
어. 제육덮밥, 생선구이 정식, 황태해장국. 절로 가자.
지금?
어, 준호 내가 전화해볼게.
오케이. 강세형!
아, 왔네.
아이고!
야! 다 왔다고 전화도 안 받고, 어? 밥 먹자! 밥 먹자!
밥 먹자고?
어.
나 햄버거 가져와. 아, 햄버거 가져왔다는데?
뭐가 좋아? 아, 밥 먹고 먹어.
뭘 먹어? 너희들 건데? 어? 너희들 건데? 형은요? 형 먹었어요? 나? 나 먹었지. 야, 빨리 가면 나야. 나는 근데 왜 이렇게 누웠냐, 얘가? 그치? 그치?
야, 메인 세워라.
난 왜 이렇게 누웠냐?
아.
오, 야. 찬디? 물고기 많아? <laughs> 뭐라고 하는 거야? 아씨.
아씨.
<laughs> 아.
아이. 로드.
야, 로드 초행길이야 여기는.
아니요,
<laughs>
이건 아니었나 이씨.
아까 저랑 같이 왔는데.
아까 나 많았잖아 마지막에.
아니.
아, 너는 니가
아 로드. 야. 잘못된 길이라도 너 따라가야지. <laughs> 맞나 안 맞나?
잘못된 길이거든.
형 아까 못 봤어요?
뭘?
우리는 로드 잘못 가면 그냥 갖다 버려요, 바로.
그러더라.
<laughs>
섭섭했다.
로드가 길 잘못 쓰면 <laughs> 버려야지.
가, 너 흘러가, 흘러가, 이러고.
잘 가. 글로 가. <laughs>
<laughs> 그 뒷사람에게는 이제 누구 따라갈 건지 알아서 줄 잘 서라고.
아.
여기 내일 아침?
여기 양평해장국 여기 내일 아침에 먹자.
안녕하세요.
예, 어서 오세요.
감사합니다.
손님, 저쪽 가자.
여기 앉을래? 와, 야, 콜라 맛있다.
역시 오리지널이라. 아, 얘가 오다가 사고 나면 어떡하지?
쇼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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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쇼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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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리,
N. 사고 나면 어떡하지? 그래서 이게 그 세나가 안 되는 건가?
쇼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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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리,
그래서 내가 돌리자 계속 했던 거고 이 새끼. 나는 약간 누굴 챙기려고 하는 그런 게 있어.
쇼리, 쇼리.
뿌링아, 빠이빠이 해줘.
쇼리 아니에요, 상님 이름?
뿌링.
뿌링.
뿌링클 할 때 뿌링.
쇼리 아니었어?
아까 쇼리라던데.
그래서 그 쇼리라고 하던데.
어머니는 이제 발음이 안 되니까 뿌리라는 표현을 쓰시고 이름은 뿌링.
아, 뿌링, 뿌링, 뿌링. 안 봐.
아, 뿌링아, 뿌링클.
<laughs>
이름이 두 개네.
어?
에이, 뿌링.
뿌링, 뿌링.
야가 지금 낮에 자야 되는데 잠을 못 잤어요.
아,
그래 지금 좀 피곤한 것 같아요.
피곤해서 누워있구나. 미안해, 안 건드릴게. 뭐하는데?
사진 찍는 거 아니야?
동영상인데?
동사에도 뭐든.
안녕. <laughs>